어우. 좋다. Good shot!
엄청난 오르막 샷을 쳐야 되는데 이 경사를 어떻게 사진으로는 표현할 수가 없네. <laughs> 이 눈에 보이는 것보다 진짜 스키장 슬로프 최고 난이도, 그걸 뭐라 그러죠?
반갑다.
상급자용 코스 슬로프 같은 느낌.
이건 안 죽겠어요.
누가 보고 있지요?
예, 이건 안 죽겠어요. 막 놓고 쳐야겠네요.
이거는 뱀샷 안 통합니다. 그렇다고 일부러 볼릴락 하면 뽕샷 나면 도로 맞고 빠꾸 할 확률이 높고, 편안하게 쳐야 저 턱걸이 하겠네. 씨, 백스핀, 드라이버 백스핀 먹어보면 답으로 티샷까지 굴러 내려오겠다.
바로 가라.
됐다!
자!
됐다! 됐다! 언덕이 올라갔다!
아,
와, 저게 최선이다. 저 언덕이잖아요, 편편한데. 저 무조건 올려야 돼요. 저 언덕에 못 올려가 저 경사에 맞춘 빠꾸애가 카트 타고 다시 이까지 온다. <laughs> 그렇지 않아요? 느낌상. 좀 더 왼쪽 보고 쳐요. 지금 살짝 오른쪽 보고 있어요. 아, 열렸다 이거.
그래도 왜?
이게 나이키샷. 공이 날려버렸어.
날개 되는 거예요?
네, 이렇게 공이 날려버렸어. 휘어갖고.
이건 영리하게 해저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
해저드 저 위에 있는 거 아이가? 직대 넘어서. 아까 아저씨도 저도 치던데.
안 돼. 얘도 굴러가 뭐야, 너. 또 떨어져라.
잠깐만. 살았나?
아우, 다행이다.
Good shot! 야, good shot! 아주 영리하게 쳤습니다, 누나.
어, 저로 간다.
와.
어? 빠꾸해?
하십시오. 이건 안 타면 몰라 합니다.
<laughs> 안 타면 취급한다.
진짜 못 올라간다, 이거는.
걸어가려면 이거 등산 짝대기 들고 가야 된다. 짝대기 콕콕 해가. 아이고야, 이 경사. 오르막, 이봐, 안 보여? 이 오르막이. 이래 돼 있어가지고. 아, 이봐, 이거. 우와, 이 경사가. 이거 봐. 이게 지금 평행을 이루는데, 이봐. 이거를 <laughs> 표현을 못하네, 이거를. 이 경사.
어? 저게 내 거 아닐까?
언덕 위에 당신 거.
어.
일단 카트 위에 올리고.
일단 저기 보이는 볼은 지금 중핀에 100만 보실게요. 밑에보다 우측 보셔야 돼요.
내 거. 이거 뭐 경사가 이마 있어가지고 뭐.
여기도 100만 보시면 되세요. 아, 100만 못 보겠다. 여기도 90만 보시면 되세요. 90.
얼마나 하나?
경사가 73, 66m인데 경사 20도 해가 70.
어? 오르막 바가. 저 피칭 칠게요. 이거 경사가 너무 심해가지고. <laughs> 저 의천엘랑공. 오야. Nice on. 와, 어려운 거 있다. 이거 잡아줘요. 나도 저렇게 올려야 될 텐데. 와, 일기다 이거. 왜 쳐내야 돼?
두 번 맞으면 안 되는데.
일단 올라가 볼게요.
예, 볼 치시고.
예.
나이스.
오, nice on.
예. 이 해저드, 영양 해저드. <laughs> 평지에 넣을 수 있는.
나 럭키 찬스였네. 완전 럭키였네. 여보, 내 공 봐봐봐. 도로 맞고 올라가서 너무 럭키인데.
네?
도로 맞고 튀었는데 다행히도 딴 데 안 가고 그린 위에 올라갔어. 해봐. 그린 위에, 그린으로 튀어서. 아이고 디리. 공이 그린으로 튀었어. 어후. 아이고야. 아이고 디리. 이거 서겠나? 이거 이말 경사가 이마에 돼 있어가지고.
불려야 되니까.
이거는 경사가 심해갖고 어쩔 수가 없다.
오, good, good. 아, 머리.
됐어, 됐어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전부 다 빠졌네.
경사가 심해서 야가 안 쓴다. <laughs> 멀다.
이거죠?
멀다.
네. 이거 필요 어떻게.
자, 이쪽이 높아요, 이쪽. 자, 여기는 거의 라인 안 보셔도 돼요.
네.
여기는 바람이 많이 불어서
고객님은 이 우측 조금 보셔야 돼요.
좀
저쪽이 높은데, 높이가. 내리막은 안 보셔도 돼요. 그냥 평지 보실게요.
너무 크다니? 짧다.
관심 없는 동안에 경사를 이기지 못하고 지 혼자 자빠져 있었어. 경사를 못 이기고.
그런 것 같아요.
우리 이제 다음 완전 내리막이죠?
아, 파프리.
네?
퍼트, 누나 퍼트.
아.
오케이!
어우야. 어쩔 수가 없다. 이거 잡아봐요. 내가 사진 한번 찍어보게. 그거랑 사진 동영상이랑 화질이 달라서. 이제 파3인데 완전 내리막일까?
어? 그래.